아까 저 뛰는 폼 보셨잖아요. 제가 뛰는 폼은 무슨 폼이에요?
힐 스트라이크 주법이에요.
아, 힐 스트라이크.
착지법을 보면, 예, 뒤꿈치 착지. 그래, 뛰어볼게요. 뒤꿈치 착지. 뛰라고, 뛰시라고.
뛰라고요?
예.
<laughs> 아, 힐 스트라이크.
아니, 그렇게 아니라 보통 평상시 뛰던 거. 예. 예. 저 지금 midfoot 뛰고 있거든요? 지금? 지금 midfoot이에요, 또.
아, 아까 교정돼서 그런가?
예, 교정돼서. 다시 오세요.
어떡해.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네네.
지금 뒤꿈치. 지금 앞발이 약간 들어서.
아, 이제 일부러 하는 거야, 일부러.
예. 일부러. 맞아요, 맞아요.
네, 일부러.
자, 보시면요.
원래 이렇게. 네.
예, 지금 그만. 예.
<laughs> 이제 그만.
뒤꿈치로 착지했을 때는 느낌이 어떠세요?
네.
좀 안정적이지 않아요?
되게 무거워요.
근데 안정적이죠. 약간. 그러지 않아요?
안정적이냐고요? 아, 그렇죠.
네, 편하죠.
아, 그쵸, 그쵸, 맞아.
예, 발을 전체적으로 다니까. 근데 아까 뛸 때는, 앞꿈치로 떴을 때는 좀 자세도 잘 나오고, 이제 속도가 났는데, 그렇게 10km 뛸 수 있어요? 못 뛰잖아.
아, 그렇네.
부상 오잖아. 부상 오지.
아, 초반에는 가벼운데 그건 좀 이제 무리가 올 것 같아.
예, 그렇죠. 이거를 내가 10km 뛰다고 생각을 해봐.
아, 그럼 안 되죠.
그러면 내가 발목 무릎에 부상이 오는 거야. 그래서 힐 스트라이크 초보자나 어느 정도 이제 내가 기량이 없는 사람들은 뒤꿈치로 우선 가다가, 예, 그러다가 이제 내가 실력이 늘면 점점 이제 앞쪽으로 가는 거야.
아, 그래서 그런 걸 하는구나.
예, 대신에 이제 무릎과 발목에 우리 근력 운동 했잖아요.
네네네.
예, 이제 그런 패턴으로 운동을 하면서 뒤꿈치로 우선 뛰다가 이제 점점 앞쪽으로 가서 이제 앞꿈치로 뛰는 거예요. 예, 그런 주법으로.
뒤에서 이렇게 앞으로.
발을 구르듯이. 이제 힐로 뛰는 게 제일 이제 우선 좋아요. 끝까지.
아, 끝까지?
예, 끝까지 가고, 네, 뭐 힐로 갔다가 midfoot으로 가는 거는 조금 쉽지 않고, 그러니까 이제 훈련이랑 내가 몸이 만들어지면 이제 앞꿈치로 뛰는 거예요. 앞꿈치로 뛰어보세요. 근데 이제 앞꿈치로 뛰다 보면은 이제 체중도 좀 이제 덜 나가야 되고, 무릎과 발목이 이제 간결하게 잘 뛰면서 이제 무리가 가지 않게 이제 그 정도 몸을 만드는 다음에 뛰라는 거지.
몸을 만들고.
예, 그래야 10km를 뛸 때 내가 midfoot으로 뛰면 종아리랑 발목이랑 무릎을 많이 쓰잖아요.
네.
부상이 온다는 거잖아. 그렇죠? 그러면 몸이 내가 만든 다음에 midfoot으로 뛰어라.
아, 몸을 먼저 만들어야겠구나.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우선 힐로 뛰세요.
오케이.
힐로.
힐로.
힐로 뛰다가 조금 마지막에 적응하려면은 조금씩 이제 조금씩 뛰어보는 거야.
알겠습니다.
마지막에 얼마 안 남았을 때는 앞꿈치로 뛰어보는 거야.
한번 해보는 거.
예, 그 처음에 좀 뛰어보다가 또 이제 뒤꿈치로 가다가 이렇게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적응을 해야지. 적응을.
그러니까 일단 초보자는 힐 스트라이크로 뛰어라.
뒤꿈치 착지로. 예, 왜냐면 아까 앞꿈치 뛰어봤잖아요. 무리 오잖아요.
예, 예, 오케이, 오케이.
그쵸? 그렇게. 네.
힐.